그걸로 인해서 동터가 난다거나 아주 작은 미세한 거 하나 가지고도 운이 들어오다가 막히는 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비밀번호도 삼자를, 아니면 차량 번호도 삼자를, 아니면 핸드폰 번호도 끝번호가 삼이 들어간다고. 자, 그리고 월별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어, 이 다 일러드리기에는 너무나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제 범띠 여러분들 일월, 이월 달 여러분들은 운이 왔을 때 낡은 물건, 집안에 아주 낡은 물건들이 있을 겁니다. 가구 같은 것도 벗겨졌거나 아니면 우리가 뭐 이 벽 같은 거 도배지 말고 나무 몰딩으로 되어 있는 그 부분이 낡아졌거나 색깔이 변실이, 변질이 되어 있었을 때는 그 부분을 조금 여러분들 다시 교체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걸로 인해서 동터가 난다거나 그걸로 인해서 아주 작은 미세한 거 하나 가지고도 운이 들어오다가 막히는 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교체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집안에 혹시 그릇 중에 우리가 먹는 그릇이나 이런 부분이 금이 가거나 아니면은 특히 냉장고입니다. 냉장고가 우리가 이렇게 서랍을 여는 부분이 이렇게 깨져 있는 경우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곡식을 넣어 놓는다거나 물건을 채워 넣어야 되는, 먹는 식량을 채워 넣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금이 갔다면 그 부분은 꼭 교체를 해주시는 것이 운을 상승시키고 개운을 올려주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달, 사월달입니다. 삼월달, 사월달 여러분들은 아주 차를 사실 때 번호를 정말 중요시 여겨야 됩니다. 사람이라는 건 나하고 숫자가 맞는 숫자가 있습니다. 꼭. 근데 그 숫자를 어떻게, 그 숫자가 내 인생을 바꿀 수가 있어. 로또 번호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얼마 전에 손님 또한 어, 숫자를 제가 생각이 나서 일러드렸습니다. 근데 그 번호를 가지고 계속 번호를 <laughs> 교체를 해서 로또를 응용을 한번 해봐라. 그랬더니 그분이 어, 알겠다고 하셔가지고 뭐 다섯 개 맞는다나? 뭐 그런 걸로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나에게 맞는 숫자도 분명 없이 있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차 남바 번호를 꼭 바꾸셔야 됩니다. 그 번호가 정말 나에게 맞지 않는 번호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Nope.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차를 바꾼다거나 비밀번호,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비밀번호도 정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Nope.
하나도 없는데 이제 이러한 운 증세가 온다면 그때는 비밀번호도 새 번호로 바꿔주신다면 여러분들한테 개운을 해주실 수 있는 아주 큰, 정말 큰 번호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조금 더 일러드린다면 여러분들한테 번호는 삼 번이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삼 번을 잘 응용을 하셔서 비밀번호도 삼자를 넣는다거나 아니면 차량 번호도 삼자를 넣는다거나 아니면 핸드폰 번호도 끝번호가 삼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응용을 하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범띠 오월 유월생입니다. 어, 산소를 이제 우리가 조상님을 상당히 섬기셔야 됩니다. 오월 유월 달 달수 자체가 어, 산소 우리가 이장을 한다거나 조상님의 묘를 건드는 일이 생긴다면 정말 그때는 운이 왔다가도 가버리는 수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건드는 일은 없으셔야 될 것 같고, 납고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장을 한다거나 하장을 한다거나 이러한 부분도 합장을 한다거나 진짜 중요시 여기셔야 되니까 이 부분은 꼭 잘 참조를 하셔서 만약에 내가 모르겠다 이러한 부분이 생겼을 때 미리미리 가셔가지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운이 왔을 때 또 오월 유월생들은 통장을 교체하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통장을 새 통장으로 바꿔서 새 마음 새 뜻으로 내가 돈을 저금하겠다라는 의미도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새로운 터전에 새로운 곳에 이사를 가시는 것 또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칠월달, 팔월달입니다. 어, 사업의 기운, 성주의 기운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월달, 팔월달 부분은, 팔월달생들은 진짜 진짜 운이 들어왔을 때 아주 아주 진짜 대운이 들어올 수가 있고 정말 큰 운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운 자체를 내 인생에 있어서 한 번은 역대로 확 바꾸는 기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짜 운이 들어왔을 때는 이러한 내가 상황이 정리가 됐을 때 진짜 여러분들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일곱 수나 아홉 수, 말 그대로 우리가 일곱 수에 성주운이 들어오고 진짜 행운의 숫자입니다. 말 그대로 일곱 수, 아홉 수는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진짜 내가 일곱 수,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 이렇게 됐을 때 진짜 그때 내가 운이 맞닿았을 때 성주의 기운이 들어온다면 진짜 큰 대운이니 여러분들 그 부분은 꼭꼭 진짜 심각하게 정말 꼭꼭 내가 일곱 수 되기 전에 가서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구월생, 시월생입니다. 어, 운이 들어올 때 우리가 개운을 상승을 해시, 시켜주는 방법은 직장을 이동을 한다거나 나의 직업을 한번 변화를 시켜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했던 직업 말고 다른 직업을 가져서 또 내가 잘 되는 경우도 또 많고, 진짜 맞지 않는 옷을 입어가지고 내가 삶이 되게 고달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직장을 이동을 한다거나 나의 직업을 변화를 시켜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운과 이 나의 운, 말 그대로 대운이란 건 아주 큰 운이 오지만 우리가 운이라는 건 삼합이 맞아야 됩니다. 그 터, 나의 운, 조상의 운, 이 삼합이 다 맞아야 큰 대운이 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운을 바꿔줄 수 있는 계기는 무조건 나를 변화를 시켜야 됩니다. 직장. 자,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생입니다. 여러분들, 범띠 여러분들 이게 좀 많아요. 그래서 메모를 하면서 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특히 공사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공사함으로 인해서 그 우리가 터에서 만, 이 운이 들어오다가도 터에서 무너지는 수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터 화장실 공사를 정말 신중하게 고려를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어떠한 부정도 액운이 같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개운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대운을 상승을 시켜주다가도 우리가 부정이 같이 들어옴으로써, 액운이 같이 들어옴으로써 와장창 깨지는 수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거 하나도 꼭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리고 특히 가구, 이 가구 같은 거, 나무, 나무 같은 경우가 동터가 날 확률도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액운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좋은 것도 들어오고 나쁜 것도 같이 들어오는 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좋은 방법은 쌀통. 내가 쌀을 넣어놓는 그 쌀통을 꼭 잘, 이 통을, 통 자체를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 통을 바꿈으로써 우리가 곳간에 곡식을 쌓듯이 어, 재물을 상승시켜주는 방법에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매년 내가 구탈 돈도 없고 운 받을 돈도 없어. 근데 진짜 돈 없는 사람한테 구탈하는 거는 죽으라는 거 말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정말 어떠한 부분을 행위할 수 있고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면 조상님 묘에 우리가 매년 정월달 들어옴으로써 이제 보름 지나기 전에 정월달에 꼭 선산에 가시거나 조상님 묘에 가셔가지고 소주 한 병, 막걸리 한 병, 오징어 한 마리라도 사서 여러분들 가셔갖고 마른 오징어 사서 이렇게 가서 꼭 인사를 먼저 드리는 것 또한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개운을 시켜주는 방법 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범띠 여러분들, 이 사람은 운이 오고 가고가 정말 중요한데 그거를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저도 한 번씩 헷갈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잘 모르니까 어떻게 하면 나는 좀 도움이 받을 수 있고 그 운을 흘려보내지 않을까. 그리고 그 운을 정말 더 효과를 발휘해서 정말 진짜 열 배밖에 안 되는데 아, 백 배를 시켜줄 수 있을까. 그 부분을 진짜 이러한 사소한 걸 하나 가지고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도움이 될까요? <laughs>
선생님, 근데 이게 이천이십 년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평생이죠, 평생.
평생이죠. 아까 그러니까 일곱 수, 아홉 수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어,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부분은 영상에 다 <laughs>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몇 월, 몇 월, 몇 월생 이렇게 월별로 이러한 부분을 좀 그 운이 왔을 때 개운을 좀 더 상승을 해주고, 어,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을 해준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어, 저는 제가 뭐 어떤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과연 될까 고민을 하는데, 삼재도 그렇고요. 어, 어떠한 비방법에 대해서도 그렇고, 진짜 어떠한 부분, 뭐 우리가 가위 눌렸다, 귀신에 뭐 퇴치가 됐다, 아니면 뭐 등등 정말 다 경험을 한 거를 올립니다. 저는 영상을. 그렇기 때문에 그 경험을 한 부분을 진짜 제가 뭐 트라우마가 있는 부분, 아니면 어떠한 부분 효과를 봤다 안 봤다 이런 거를 제가 다 덕을 본 것만 제가 집중적으로 올립니다.
범띠는 좀 굉장히 처음 이제 찍는 거잖아요.
예.
범띠는 좀 신뢰가 많이 가네요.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